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치매 같은 노인성 질환이 크게 늘고 있는데요.
네, 정도가 최근 10년 동안 환자가 10배 이상이나 늘었다고 합니다. 박선하 기자입니다.
지난 30년 동안의 건강보험 통계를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우선 노인성 질환이 크게 증가한 점이 눈에 띕니다. 노인성 치매 입원 일수는 2005년 225만 281로 10년 전에 비해 30배 이상 늘었고 외래 방문 일수는 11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파킨슨병의 입원과 외래 방문 일수도 같은 기간 각각 9배와 17배가 늘어났습니다. 발생 빈도가 높은 5대 암은 위암과 간암, 대장암, 유방암, 자궁경부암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전립선 암의 진료는 4배 가까이 증가했고 결장암과 유방암, 직장암도 두세 배가량 늘었습니다. 만성질환으로는 뇌경색이 7배가량 늘었고 고혈압 환자도 4배 이상 늘었습니다. 반면 소화기계 질환은 23%에서 16%로 줄어 우리 국민의 질병이 노인성 퇴행성 위주로 변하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건강보험 적용 인구는 지난 1977년 8.8%에서 지난해엔 98.2%로 크게 증가해 사실상 전국민 의료보장을 달성했다는 평가입니다. 그러나 건강보험 급여율은 62%로 아직도 개인이 38%를 부담해야 하고 다운증후군 등 희귀 난치성 질환에 대한 보장도 여전히 미흡한 실정입니다.